반갑습니다. 음.
반갑습니다.
제가 지금 집필하고 있고 또 강의하고 있는 내용은 예, 불교의 재해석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예, 제가 지금까지 공부한 것들을 전부 모아서 아주 핵심적으로 간단하게 정리를 해서 정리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앞 시간에 공부한 것들은 예, 불교는 부처님이 깨달으신 내용이 연기인데 그 연기를 깊이 이해를 하면 이 그 연기의 세계관에서 도출되는 음, 지혜가 아주 방대합니다. 방대해요. 그 팔만 사천 법문이 전부 연기의 세계관을 근본으로 해서 가르친 것이다. 그런데 초기에는 이제 예, 그 연기의 세계관이 깊고 차원 높은 가르침을 펴기가 어려우니까 처음에 이제 사성제를 가르치고 사성제에 의한 도도 아주 이제 알기 쉽게 팔 정도로 가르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십이연기를 가르쳤다, 이것을 말씀드렸고, 오늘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부처님이 깨달으신 연기의 세계관을 차원이 낮은 데서부터 깊은 데까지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 이제 예, 팔만 사천 법문이 소승부터 일심사상까지 전부 연기의 세계관을 근본으로 해서 이루어졌다. 그런 이제 연기의 세계관이라는 것을 머리에 가, 아주 깊이 담아놔야 됩니다. 아주 깊이 새겨지게 오늘은 이 글자 해석을 한번 더 하겠습니다. 연기, 연. 이 연자가 연줄 연자입니다. 연. 우리 이 연날릴 때 그 줄을 잡고 있는 이것도 연줄이라 그러고, 이것도 연줄이라 그러고, 이거는 이제 보이는 연줄이고, 예, 서로 연결이 돼가 있다. 이것도 이제 이거는 보이지 않는 또 이 연줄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는 지금 예, 예, 보이지 않는 음, 줄에 의해서 전체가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연줄 연자에다가 두 번째는 요 기자는 이제 일어날 기자인데, 음, 저 글자의 모양은 예, 몸을 일으켜, 몸을 일으켜서 달려간다는 뜻이라. 몸을 일으켜서. 근데 무슨 말이냐면 이 세계에 있는 모든 존재들은, 모든 존재들은 예, 물리적인 존재든지 정신적인 존재든지 무엇인가에 끌려서 움직인다 이 말이야.
무엇인가 끌려서 가만히 있는데 혼자서 움직이는 건 하나도 없어요. 생물이든지 무생물이든지. 그래 연, 연기 전부 어떤 것에서 끌려서 움직인다. 끌려서 움직이는 이것을 음, 세와 계는, 세는 시간을 말하고 계는 이 공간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과거, 현재, 미래, 이거 시간이지. 시간이고 공간도 과거 공간, 현재 공간, 미래 공간이 있어요. 예. 이 연기에 의해서, 연줄에 의해서 일어나는 모든 현상들을 시간적으로 공간적으로 관찰하는 것을 세계관이라고 해요. 이것을 이제 조금 유식하게 정리하면 세계와 인간의 존재 법칙이다. 예, 세계와 인간의 존재 법칙이다. 왜 세계와 인간이라 했냐면 세계 안에도 인간이 들어있는데 인간이 세계를 운영하는 주체이기 때문에 따로 특별히 얘기하는 것이지. 이 세계관을 설하는 데는 불교의 연기론도 있고, 음, 또 신의 섭리에 의해서 이 세계와 인간이 움직여진다 하는 창조론도 있고, 예, 그 다음에 점차 세계와 생명이 전부 점차 진화를 해간다. 그러면서 진화를 하면서 이 자연의 어, 환경에 적응을 못한 거는 도태가 되고, 또 이제 새로운 그 적응하는 것들만 살아남는다는 진화론도 있고, 또 천기론도 있고 그래요. 예, 많으니까 예, 불교를 예, 공부하면서 불교는 연기 세계관이니까 연기 세계관에만 빠져있지 말고 밖을 안 보면 안 되고, 밖에서는 다른 종교는 어떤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가, 그 다음에 서양에서는 어떤 세계관을 주로 하고 있는가, 이걸 배워야 돼. 서양에서는 주로 진화론과 창조론, 동양에서는 천기론 이래요. 예, 불교는 연기론 이래요. 지금 다른 종교의 고등 종교의 우수한 종교들은 예, 자기들의 창조론과 불교의 연기론을 비교를 시켜요. 그 다음에 천기론, 천기론 그러니까 천기 하나에서 음양으로 나눠지고, 그 다음에 이제 오행으로 나눠져 가지고 천과 천지를 이루고 그 사이에 인간이 만들어졌다. 우리가 음양 오행설 이렇게 비슷한 거예요. 거기서 파생된 게 음양 오행설이라고. 예, 천기론. 이걸 가르친단 말이에요. 가르치는데 뭐가 중요하냐면 다른 종교에서 불 자기들의 창조론과 연기론을 비교를 할 때 연기론 중에서 가장 차원이 낮게 가르친 십이연기에 의한 윤회설과 비교를 해요. 그래가지고 자기들은 신의 섭리에서 움직이는데 불교는 십이연기에서 육도윤회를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일반 현대적으로 말하면 얼마나 비과학적이고 비합리적인 것을 믿고 있느냐, 이렇게 가르치는 거라.
그러니까 이거 안타까운 일이에요. 그 사람들이 안타까운 게 아니고 우리가 안타까운 거예요. 우리는 십이연기도 있고 뭐냐면 아리아 십이연기도 있고 진여연기도 있고 뭐냐면 법계연기도 있고 궁극에서는 일심연기도 있고 그런 거예요. 예. 그 우리는 지금 우리가 매여 있는 것도 십이연기에 매여 있거든. 우리가 자초를 하는 거예요. 그런 비판을 받게 우리를 얕보게 자초하는 겁니다. 자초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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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연기론에서 십이연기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음, 십이연기. 십이연기만 빠져 있으면 안 돼요. 예. 십이연기는 십이연기에도 연기론 이렇게 아주 깊고 차원이 높아. 팔만 사천 대장경 전부 연기론이야. 예. 연기론이 낮게 전개되는 것도 있고 차원이 높게 전개되는 것도 있고 깊이 사람의 심성까지 다 헤아려 볼 수 있는 연기론도 있고 우주를 설명하는 연기론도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십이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십이연기에는 태성연기와 일심연기가 있다. 태성연기는 뭐냐면 간단하니 과거에 업을 지었다 이 말이야. 무명에 의해서 업을 지어요. 무명이 없으면 업을 짓질 않지. 예, 밝으니까. 밝으면 업을 짓질 않아요. 예. 그래 앞에서 얘기했지만 무명은 이제 이 십이연기에서는 이제 이 연기를 모르는 거야. 모든 만물, 세계와 인간이 연기로 존재해 있다는 걸 모르고 연기로 해서 일어났다는 걸 모르고 전부 실체가 있다고 보는 거예요. 예. 그런 이제 업을 지어. 간단히 설명하면 십이연기에서 앞에 배웠기 때문에 업을 지어, 업을 지어. 업이 뭐냐면 행이라고 그래. 행. 삼업을 지어. 삼업을 짓는데 삼업이, 예, 죽음에 이르게 되면은 삼업의 종자들이 전부 모아져 가지고, 예, 뭐냐면, 음, 식이라는 보따리에 들어가 있어. 그러고 사람이 딱 죽으면 화장장에 가서 딱 태우면은 태우기 전에 이 혼이 식이 쫙 날아가 버리는 거라. 그래가지고 공중에 허공에 돌다가 사십구 일 동안 돌아다니다가, 아니 사십구 일 동안 안 돌아다니는 애들도 있어. 어, 일주일만 돌아다니는 애도 있고 이주일만 돌아다니는 애도 있고 자기가 갈 곳을 찾는 거야. 그래가지고 공중에 허공에 돌아다니다가 이제 그 자기하고 업이 딱 맞는 부부가 있으면 그 길을 그냥 뿅 들어가는 거라 그냥. 그래가지고 이제 몸속에서 이제 정신과 육체가 합을 해가지고, 예, 이제 이 명색을, 예, 이루어 가지고 명색을 이루, 명색이라 그래. 그걸 보고 태아, 사십구 일 이후에 태아가 생기는 명색이라 그래.
이, 이 윤회를 깨기 위해서, 윤회설을 깨기 위해서 윤회설을 정립을 해놨는데 너무 정밀하게 약 오백 년 동안 완성을 시켜가지고 깜빡 넘어가게 해. 깜빡 넘어가게. 그래서 이제 밖에 나오면 이제 육근이 생겨가지고 이제 대상을 보고 이런 거야. 예. 이런 거야. 일심연기는 뭐냐면은 이 시, 태생연기는 과거와 현재와 미래로 삼세로 과거인이 인으로 인해서 현재 업을 받고 인과지. 그 다음에 현재 또 이제 그 업을 받으면서 이, 또 과보를 또 지어. 인을 만들어서 과거 또 과보를 받아. 미래. 그러니까 삼 세에 삼 세, 삼 세야. 우리가 지금 삼 세를 살고 있는 거예요. 과거를 가져와서 살고 있죠. 지금 지면서 미래를 만들죠. 예. 그것이 이제, 예, 앞으로 과거, 태어나기 전의 과거, 지금의 현재, 그 다음에 죽었다가 다시 태어난 미래. 요걸 보고 이제 분단생사라 그래. 분단. 분단, 덩어리로. 분단생사라 그러는데, 이렇게 삼 세로 인과가 두 번 이루어진다 해가지고 삼 세 양중인과라 그러는데, 두 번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죠. 앞으로 계속 이루죠. 음, 양중이 아니고 삼중, 사중, 오중 이어지는 건데, 지금 과거, 현재, 미래만 말하면은 삼 세 양중인과라 그래. 근데 일심연기는 삼 세 있지, 삼 세. 그 우리 전생에 우리가 몇 년 살았어요? 팔십 년 살았다. 전생에는 팔십 년 못 살았네. 한 육십 년 살았겠다. 육십 년, 그, 금생에 몇 년 살아요? 지금 금생에는 팔십 년 가지고는 안 되고 구십 년. 그럼 육십 년, 구십 년은 백오십 년이지. 그럼 미래에는 몇 년 살까?
이십,
음. 미래에는 다 찾아 먹으면은 몇 년 산다 그랬어요?
이십,
백이십 년 살아요. 그러니까 백오십 년하고 백이십 년 하면 이백칠십 년 있죠. 이백칠십 년의 연기가, 이백칠십 년의 연기가 지금 일어나 버린다는 거야. 아, 그러니까 배우려면 이런 공부를 해야 돼. <laughs> 어. 그래. 구 세 십 세, 구 세 십 세, 삼 세가 아니라 구 세 십 세죠. 그것도 한 생각이 들었다니까. 구 세 십 세 호상직이라.
네.
구 세 십 세가 호상직, 하나하나 일념이 들어있다고.
그걸 이런 공부를 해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나의 과거도 여기서 볼 수가 있죠. 아니 당연히 보지. 나의 과거도, 아니 삼세가 지금 일어나니까 과거를 지금 볼 수가 있다고 지혜가 있으면 그럼 나의 미래도 볼 수가 있죠. 그렇죠. 내가 본대로 가는 거예요. 그게 이런 공부 일심, 일심에 다 들어있다니까. 삼천 가지 생각이 일심에 다 들어있어요. 일심에. 그래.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일심연기는 어떻게 해석을 하냐 그러면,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네 해석은 아무나 보는 게 아니고 범부를 뛰어넘는 도인만 봐. 자, 내가 무명에 의해서, 무명, 항상 우리가 무명의 존재죠. 무명도 이제 좀 밝은 사람이 있고 아주 어두운 사람이 있고 그래. 무명의 존재인데, 무명의 존재이기 때문에 바깥 대상을 나하고 전혀 별개의 실체로 본다는 거야. 실체로 본다. 실체로 보면서 저것은 어떤 것일까? 저 사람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이렇게 하면서 자꾸 생각이 왔다 갔다 해. 생각이 왔다 갔다 하는 걸 행이라 그래. 행, 왔다 갔다, 행, 행. 야, 무명에서 행이 일어난다는 거야. 자, 무명이 없으면 내 마음이잖아, 다. 그러니까 행이 안 일어나. 저게 다 나 모습이잖아. 그러니까 주, 나를 보고 나는 저놈은 어떤 놈이냐 그렇게 보는 사람이 없어. 나 모습이라. 행이 안 일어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태생연기에서는 행을 삼업으로 봤는데, 일심연기에서는 행을 객관 대상과 객관의 대상하고 자신하고 왔다 갔다 하는 것을 행이라고 한다. 그러면서 일심연기에서는 아까 식, 일, 태생연기에서는 이 식을 업을 담은 보따리로 봤는데, 이 일심연기에서는 저것을 보면서 저것을 인식하는 걸 보고 식이라 그래. 식이라 그러고, 또 아까 태생연기에서는 뱃속에 있는 애가 사십구 일이 지나면서 육체와 정신이 함께 자라나는 것을 명색이라 그랬는데, 일심연기에서는 이 대상에 대해서 이름을 짓는 것을 명색이라 그래. 예, 이름을 지어. 자기 나름대로 이름을 지어. 공업으로 이름 지어진 것이 있는데도 또 자기 이 나름대로 이름을 짓는 거라. 오룡산은 공업으로 지은, 지은 거예요. 이 양산에서 전부 저 산은 오룡산이라 하자 그래가지고 저 오룡산을 갖다가 삼룡산이라고 부르는 사람은 이상한 사람이야. 공업으로 지은 거는 꼭 그렇게 불러야 돼. 그런데 이 오룡산도 자기의 자업으로 지을 수가 있어. 저 산만 보면은 기분이 좋다든지, 저 산만 보면 열받는다든지. 그렇죠? 읽어봐요. 그걸 보고 명색이라 그런다 이 말이야. 이렇게 틀려. 이런 뒤에 십연기까지 이제 해설하면 금방 알아들어. 예. 그러니까 이 십이연기는 연기에서 가장 낮은 부분을 가르친 것이고, 예? 그러니까 가르친 것이고, 일심연기는 연기의 궁극에서 가르친 것이다. 이렇게 알면 돼요.
예.
예, 이렇게 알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음, 십이연기의 이 정도 말을 됩니다. 연기의 세계관은 아주 광대하고 아주 깊은데 차원이 낮은 것부터 아주 높은 것까지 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 정도로만 알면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차근차근 높게 높게 배우는 거예요. 음, 오늘은 연기의 서론에 들어가면서 십이연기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